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보구수와TV 저희 찾아왔습니다. 잘들 지내셨죠? 네. 자, 정블링 선생님부터 우리 인사.
네, 블링블링 정블링이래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홍스, 여기 홍스, 네, 홍스입니다.
<laughs>
MC 꿈나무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대표 김 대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드렁드렁 안드롱.
어떻게 오늘은 안드로메다 다녀오셨나요?
아, 네네.
아니면
뭐 갔다 와야죠. 네.
오늘 또 가실?
음,
에너지 적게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오늘 열정적인 빨간색 어디 저기 운동하러 가시나요?
네.
투쟁하러 가시나요? 뭐.
아, 오늘 뭐 얘기가 좀 나온 게 그래가지고 붉게 타오르는.
아, 그런가요? 아, 네. <laughs> 네.
예.
맞아요.
네.
오늘은 좀 갑자기 이제 이 겨울이 겨울답지가 않고 또 왜 이 영동 지역은 그나마 청정 동네라고
음.
네,
예, 사람들 해서 뭐라 그러죠? 뭐 청정 청세권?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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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예, 공기 좋은 동네로 예, 온다고 도피 온다고 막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맞아.
근데 지금 여기도 사실은 이 미세먼지가 예전 같지 않게 많이 발생하고 목도 아프고 이런 날들이 점점
음.
맞아요.
일수가 늘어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저 오늘 좀 이렇게 좀 무거운 심각한 얘기를 좀 했으면
네,
음, 음,
좋겠습니다.
맞아요.
다른 게 아니고 우리 지금 이 강릉 지역이 국가 이 관광 거점 도시 1차를 지금 통과했다라는 제가 뉴스를 봤는데
음,
음,
참 좋아할 일이지만 반면에 그 뒷면에는 이 화력발전소라는 안인의 민자 화력발전소가 지금 지어지고 있어서 굉장히 사람들이 걱정이 사실 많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음,
예, 그 얘기를 좀 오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헤이조, 헤이대 이런
예.
음.
얘기가 진짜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예, 앞에서는 관광 거점 도시 되는 게 참 좋긴 좋은데 뒤에는 화력발전소를 짓고 있다. 이게 뭔가요? <laughs>
<laughs> 아, 그러니 다들 저 영서에서는 미세먼지 쫓겨가지고는 정말 강릉으로 오는데 이 좋은 공기를 잘 유지를 하고 지켜야 되는데 왜 참 이 화력발전소를 만든다 이러니까 아휴 진짜 아주 부해가 나 죽겠어요.
예, 그렇죠.
예.
어떠세요, 김 대표님?
그러니까 요즘 우스갯소리로 그 수도권이나 대도시 같은 경우에는 3한 4온이 아니라 3온 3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정말로 3일 뭐 따뜻했다 갑자기 또 황사가 또 한 4일 또 밀어닥쳐가지고 호흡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되는데 어떻게 됐든 이 환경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점점 예민해지고 또 우리 영동 지역 중에서도 또 저희 지역은 또 청정 지역 중에 한 곳인데 이게 이제 환경 오염의 문제에 우리가 너무 방심하고 있다 보면 이게 오히려 저희들한테도 바로 코앞까지 다가오지 않았나.
그러니까요. 진짜 심각한 문제인데.
예. 예, 그래서 이거를 같이 좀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좀 되네요.
그렇죠.
음,
어떠세요, 안드롱?
그러니까 뭐 표현이 좀 아쉬웠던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뭐 분명히 내 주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보인다니까 별로 관심을 안 가졌던 것들도 좀 큰 문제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해보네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뭐 일자리 창출 뭐 이렇게 좋은 걸로만 자꾸 얘기를 하고 안 좋은 얘기는 안 하면서 이거를 자꾸 유치를 해서 뭐 강릉의 경제 발전을 한다 이런 쪽으로만 자꾸 하다 보니까 이게 정말 사실은 이 환경 한번 망가지면 회복되기가 정말 오래 걸리잖아요.
포장을 하니까. 예.
쓰레기 같은 경우도.
그렇죠.
이 지도 요새 이 나름대로 환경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쵸.
일회용품 안 쓰기, 저
아, 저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텀블러를 꼭 갖고 다니고 어디 가서도 종이컵을 정말 무심코 많이 쓰고 이러는데 그냥 정말 그 하나라도 나부터 아끼자 이런 마음으로 소심하게지만 그렇게 하는 나부터 내가 아끼고, 그리고 제가 이제 작년에 물지도 만드는 그런 이제
음,
네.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 물이 가지고 있는 소중함 이런 거를 참 사람들이 인식을 이제 무의식으로 하고 있다가 물을 아껴야 된다라는 생각만 좀 해주면 양치할 때 물 좀 잠궈놓고 좀 닦으면 얼마나 좋아.
음, 음, 음,
그냥 계속 틀어놓고 양치질하고 이러면 아주 부해가 나 죽겠다니요.
음, 음,
예.
구해나죠.
그러니까요. 결국은 우리만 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진짜 언나들이 다 자라서 살 텐데 이 강릉이 정말 이 좋은 자연 환경을 우리가 잘 지켜줘야 되는데 이 어른들이 그렇게 너무 눈앞에 있는 이 돈이 뭐 안 중요한 건 아니지만 좀 더 멀리 보면 오히려 더 환경을 그걸 하기 위해서 몇십 배, 몇백 배 돈이 들어갈 수 있는데, 예.
그쵸, 맞습니다. 그쵸. 지금부터 참, 예.
음.
그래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이게 지금 현재 세계적 추세는 이 화력 발전소를 지금 없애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제가 자료를 이제 좀 찾아보니까 그 21차 유엔 기후 변화 협약에서 당사국 총회에서 이게 지금 배출량, 온실가스 배출량 감축을 위한 약속을 했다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2020년 이후부터 이게 이 법이 이제 기후 협약이 시작이 된다라고 해요.
음. 음.
그리고 우리나라는 2030년까지 37% 감축 목표를 지금 제출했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독일 같은 경우는 지금 2038년까지 탈석탄화를 하겠다라고 지금 발표를 하고 실행을 옮기고 있다라고 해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지금 너무나도 지금 우리 이 강릉이란 동네가 이 지역이 관광 도시 대표적인 이 영동 지역의 관광 도시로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이런 관광 도시를 이야기를 하면서 뒤에서 석탄 화력 발전소를 짓는다는 게, 지금 너무 이게, 제가 이게, 여담이긴 하지만 제가 이제 아시는 그쪽 분야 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물속 안은 뭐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벌써 망가져 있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저도 그 영상을 좀 보긴 했는데 너무 심각할 정도로.
그러니까요. 음. 아휴, 애가 말라 참 죽겠네.
그쵸.
아유,
음.
그리고 더군다나 이게 민자 발전소로는 국내 최대 액수가 투입되는 이 지금 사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요. 대기업에.
네, 대기업에.
<laughs>
아니, 그러면은 이 화력 발전소를 굳이 우리 지역에 지어야 될, 이 지역에 지어야 될 이유가 있나요?
에이,
우리 입장에서는 그런 이유를 만들 수는 없죠.
참.
우리는 오히려 그 환경 운동을 하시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시민들로서는 사실 그 우리가 청정 지역에 오염 물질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면 그걸 받아들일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예.
그리고 환영할 일은 아닌데 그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경제적인 논리에 의해서 어떤 수익성의 논리로 자꾸 갖다 대다 보니까 우리가 눈앞에 근시안적으로 보이는 수익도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 삶과 삶의 질이 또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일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어떻게 됐던 모 기업에서 일을 했던 사람들이 계속 병을 얻어가지고 계속 지금 힘겨운 싸움들을 또 하는 거를 지켜볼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남의 일이 아니라 우리의 일이 될 수 있고 현실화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
그게.
맞아요.
그래서 이게 장기적인, 그러니까 지금보다도 앞으로의 우리 다음 세대들이 성장을 했을 때 이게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이 그만큼 다음 세대들한테 미치는 영향이 너무 클 수밖에 없다는 거죠.
맞아, 맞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우리가 어떤 수익적인 목적, 경제적인 목적만을 눈앞에 둔다 그러면 그보다 더 큰 걸 잃을 수도 있다는 거를 두고 저희들은 사실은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주 우리 김 대표님은 또 아가 여섯인데 그 가들이 또 얼마 좀 있으면 또 손주도 <laughs> 되고 그 가서 손주가 그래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쑥쑥 커야 되는데 우템
음, 그죠. 네, 그죠.
그러니까 저는 정말 다
좋아요.
음,
이런 거 저런 거 다 하고 저도 전문가가 아니고 뭐 이런 쪽으로 지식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서 정말 시민의
예.
<clears throat>
입장에서 이 나라 대한민국 사람 한 사람으로서 꼭 이거를 이렇게 화력 발전소를 지어야 되는 건지, 지금 세계적으로는 추세는 이런 화력 발전소를 없애고 있는 추세인데 왜 이거를 지어야 되는 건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음,
너무.
그러니요. 근데 뭐 곧 지금 그 동네는 뭐 난리도 아니에요. 뭐 식당부터 뭐 말도 못해.
그렇죠.
근데 지금은 시작 이래 했는데 이제 와가지고는 그거 뭐 다시 부실 수도 없고
네, 네.
그쵸.
참이 너무 안타까워서 이게 뭐 어쩔 수 없이 만약에 지어야 된다 그러면 관리를 철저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 시민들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똑대기에 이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해외에서 그 어떻게 됐든 환경운동을 하는 그런 분들이 대한민국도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외에 나가서 우리가 화력발전소를 건설을 한다고 했을 때 그거에 대한 지탄을 되게 많이 받고 있거든요.
예. 아휴,
근데 그 해외에다가 발전소를 화력발전소를 또 만들려고 하는 나라 중에 top class가 또 한국이다 보니까 해외에서도 그런 문제에 대한 것들이 많이 지적이 되고 있는데 당장 저희는 해외가 아니라 당장 우리 코앞에 우리 눈앞에서 지금 이 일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게 과연 이게 논리적으로 맞는 건지 사실 고민을 하지만 뭐 일단은 위에 분들이 정책적으로 결정을 한 사항이고 지금 밀어붙이기 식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많이 안타까울 뿐이죠 뭐.
진짜. 아휴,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요.
안드롱 어떠세요? 쓴소리 한마디 해주세요. 아싸.
안 들어오면 <laughs> 정말 쓰다.
아, 최고의
<laughs>
야, 역시, 역시 무서워.
쓴소리네요. 역시 안드롱. 아니 이걸 그러면은 우리 뭐 강릉시장님이나 지역 국회의원 이 오피니어 사회 오피니어 리더들 사회 지도층 분들한테 좀 쓴소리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정말 이거 여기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시고 뭐 반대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고 찬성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요. 예. 음.
하지만 이게 왜 필요한지 어떤 목적인지 그러면 앞으로의 관리라든지 어떻게 될 건지를 좀 명확하게 좀 알면은 속이라도 덜 답답할 건데 간혹 그쪽을 지나가다 보면 공사 짓고 있는
그러니까요.
음,
모습만 봐도 아찔한 생각부터 먼저 들어요.
그렇죠.
네.
근데 진짜 뭐 식당이고 뭐고 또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당장 돈 장사 잘 되고 하려고 막 여기저기 많이 모여가지고 되게 막 사람들 많고 이러니까 정말 너무 한참만 보는 게 너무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고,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어떤 자리에서 시 관계자분께 물어봤거든요. 화력발전소 그때 짓기 전이었는데 그 어떻게 진짜 확실하게 저게 짓는 게 맞냐 그랬더니 이미 다 결정이 됐다 이러면서 그 미세먼지 지금 어떡하냐 제가 물어봤거든요.
음,
음.
그랬더니 뭐 요즘은 뭐 기술이 너무 발전해가지고 전혀 미세먼지는 발생을 안 하는 기술을 가지고 맹근다 이러는데, 아니 뭐 믿을 수가 있나, 믿을 수가.
아, 그쪽으로 이사 가신대요?
그러니 내 말이 그 말이에요.
그쪽 동네로 이사 가실라나 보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꼭 멀리 가서 살더라고.
네.
참 그러니 그게 뭐 기술이 얼만큼 발전해가지고 뭐 공기에 전혀 상관이 없다고 하는데 화력 발전 원리 자체가 그게 진짜 가능한 얘기인지도 모르겠고, 진짜 우리가 눈 똑바로 뜨고 진짜 이렇게 잘 감시를 해야 되는 게 진짜 앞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 그런 거밖에 없잖아요.
음.
지금 뭐 다 쫓치워라 때려쳐라 해도 뭐 답이 없는 거 아니래요?
그쵸.
예, 쫓을 수 있을까요? 있어요? 좀 대답을 해줘. <laughs>
좀 이게 왜 가끔 이제 요즘에 뉴스 보면은 이렇게 왜 서울 경기도권을 이제 입성하려는 차들 특히 그런 미세먼지 저감 장치 맞나요?
음.
음.
뭐 그런 게 돼 있지, 오래된 노후 차들은 그런 게 돼 있지 않으면은 출입을 못 시키잖아요.
그쵸.
사대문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예. 근데 이게 그 동네만의 얘기가 아니라 정말 얼마 안 있으면 우리 지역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지금까지는 강릉에 마스크 쓰고 다니는 게 별로 없거든요. 나도 마스크 못 쓰겠더라고, 답답해서.
그렇죠. 예.
그래도 강릉은 다 마스크 안 쓰고 다니는데, 아이, 다 그거 하고 나면 다 마스크 쓰고 다니면 못해야지? 아유, 참, 배가 마르네.
그러니까 그 지금 그런 문제들이 어떻게 됐든 조금 더 정책으로 결정하기 전에 사실은 시민들의 의견을 통합을 해보고 시민들에게 물어보고 진행이 됐어야 되는데 일부 정책을 결정하는 사람들끼리 정책이 결정이 되다 보니까 시민들의 의견이 그만큼 반영이 안 된 거.
그러니까요. 맞아요. 음,
늘 이야기하지만 선행으로 시행을 해놓은 다음에는 수습하기가 더 힘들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시행이 되기 전에 많은 의견을 수렴을 해서 정말 장단점과 그다음에 문제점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고 진행이 됐어야 되는데 너무 이게 그냥 일방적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그 피해는 사실은 고스란히 시민들의
네. 그렇죠.
그렇죠.
몫이죠.
맞습니다.
정책을 결정한 사람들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쪽 옆에 동네 가서 안 살잖아요.
그렇죠.
예, 좋은 데가 딴 데로 이미 다 뭐 가시겠지만 결국은 이 지역에 남아있고 여기를 지켜야 될 사람들이 결국은 피해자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거라면 조금 더 재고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게 지금 뭐 일부 돈이 투자했기 때문에 뭐 이제는 번복이 안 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게 다 완성이 돼서 다시 수습하려면 더 많은 돈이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좀 더 논의가 돼야 되고 깊이를 좀 둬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게 한 뭐 먼지가 미세먼지가 안 날 수 있는 실력과 기술을 갖췄다면 그걸 안 쓰고 발전을 일으키는 방법을 차라리 예, 하시는 수준의 기술을 투자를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예. 음.
그 화력 발전이 아니라도 다른 발전을 일으킬 수 있는 다른 방법의 이렇게 뭐 친환경적인 발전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서 그거를 재현을 하는 게 오히려 비용이 저는 더 덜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쵸. 그러니까 다 불 나고 나서 하는 게 더 많이 들잖아요.
네. 음.
예방 차원으로.
그렇죠.
그렇게 우리 미리미리 건강할 때 챙기고 그래야 아팠을 때 약간 병원비도 훨씬 많이 들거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건강할 때 잘 챙기고 환경하는 게 그게 오히려 멀리 봤을 때는 훨씬 더 효과적이란 돈도 덜 들어.
그렇죠.
예.
그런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눈앞에 뭐 이미 됐기 때문에 뭐 돈이 들어가서 안 된다. 나중엔 더 큰 돈으로도 막을 수 없는 그런 괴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다시 한번 저희들의 고민을 깊게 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네.
우리 김 대표님하고 정블링 안드롱을 국회로 보내야 되겠습니다.
아, 싫습니다. 아, <laughs> 싫습니다.
국회로 보내야 됩니다.
아, 저는 보구수와 TV에 나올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국회 안 갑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정치는 안 하는데 또 정치를 해야 돼.
<laughs>
또 정치를 우리끼리 정치를 해야 돼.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관심을
그렇죠.
예.
가져야죠. 우리가 안드롱 어떻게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한 말씀.
빨간색 입고 왔으니까.
뿡!
<laughs>
아주 쓴소리. 예. 자, 우리 뭐 마지막으로 우리 김 대표님도 한마디 해주세요.
하여튼 우리 시민들을 위한 정책, 시민들을 위한 발전 계획이 있다 그러면 사실 시민들의 의견을 좀 더 반영하고 같이 소통하고 들어서 정말 가장 합리적인 방법을 찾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맞아요.
우리 정블링.
이 강릉 시민들이 좀 의식이 많이 깨어지고 얼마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소중한가 이거를 아셔서 좀 같이 힘을 합쳐서 목소리를 내줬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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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렇게 지역의 이슈인 이 화력 발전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정말 지역을 위한 발전이 무엇인지, 그리고 지역 시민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잘 파악을 하셔가지고 좀 우리 시민들, 그리고 나아가선 좀 대한민국이 잘 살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정치하시는 분들, 여러 좋은 일 하시는 분들, 훌륭한 분들 <laughs> 잘 좀 해주십시오. 예.
잘 좀 해주세요.
예.
잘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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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구수와 TV 좋아도 눌러주시고요.
보구수와 TV 많이 보면은 잘해질 것 같아.
<laughs>
예. 자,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 우리 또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예. 좋아요.
네.
예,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자, 많이 많이 좀 눌러 주십시오. 자, 빨리. 자, 뿌뿌.
보구수와요.
오, <laughs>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